자, 오늘은 도미노 피자에 핫쉬림프 그리고 스파게티, 치즈 스파게티까지 해가지고 가격은 할인받은 게 많아가지고 좀 싸게 먹는 건데 원래 원가를 모르겠어요. 그리고 신피자로 시켰어요. 오늘 좀 다 먹고 싶어가지고. 자, 먹을게요. 아, 역시 신피자가 확실히 맛있는 것 같아. 생각보다 맵네, 살짝. 음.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유튜브 시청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근데 맛있습니다. 이게 신피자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확실히 그 통통한 이제 그냥 피자보다 신피자가 약간 바삭바삭한 느낌도 있고 막 빵 때문에 막 그 있잖아요. 막 뒤에 빵 먹기 싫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래서 막 치즈 크러스트도 추가해보고 막 그랬는데 신피자가 진짜 더 맛있는 것 같아.
아, 우리 회장님이 만두개. 와, 저 처음 보다 봐요, 만두개. 와, 만두개 너무 고맙습니다. 진짜 나, 와, 너무 감사합니다. 나 방금 목소리 떨린 거 들었어? 아, 너무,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 만두개 너무 고맙습니다, 형님. 아, 만두개 감사합니다. 나 진짜 내 방에서 이게 터진 거 처음 본다. 와, 너무 고맙습니다. 와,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아파트를 쏘라고? 뭔 소리. 아, 너무 고맙습니다, 진짜로. 만두개 받았다고 만, 아파트에 사달라 그러네. 아, 이거 생각보다 맵네요. 나, 딴데 핫쉬림프는 먹어도 막 그렇게 맵다는 생각 안 들었는데, 도미노콘 약간 살짝 매콤하네. 막, 솔직히 핫쉬림프가 어디에 가도 있는 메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먹었는데, 어, 이게 진짜 얇아. 약간 그거 있잖아? 뭐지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과자에 막 뭐 이렇게 싸서 먹는 거 있잖아. 나초인가? 어, 맞아. 타코. 타코, 타코. 타코 한 번도 안 먹어봤어. 근데 약간 생긴 게 그렇지 않았어? 타코 나도 안 먹어봤어요. 그냥 생긴 게 그렇다는 거지. 약간 예전에 타코 과자는 먹어봤어요. 편의점에 과자 팔길래 타코 과자 있었잖아. 그거 먹어봤어요. 음, 음, 과자는 <laughs> 타코 과자는 먹어봤는데 아, 타코는 진짜 음식을 안 먹었습니다. 음, 음, 타코 안 먹어봤어. 나 과자만 먹었어 나도.
헐, 먹기 전에 썸네일 만들었어야 되는데. 뭐 약간 타코같이 생기지 않았어? 이거 다 먹었고 스파이시로 <laughs> 썸네일 만들자고? 이거 비어있는데? 아까 이렇게 들고서 아니야, 구상했어 벌써. 뭔가 치즈가 달라붙었어. 내 방 휴지가 없어서 일단 대충 닦을게요. 이게 신피자가 여덟 조각이라고 해봤자 체감상 느끼기에는 하는 그냥 일반 피자로 치면은 한 여섯 조각? 일곱 조각? 여섯 조각은 절대 안 될 것 같고 해봤자 여섯 조각? 음. 솔직히 배부른 게 빵 때문에 배부른 거지 토핑 때문에 배부른 건 아니잖아. 음. 그러다 보니까 일반 피자를 먹었을 때는 솔직히 한 다여섯 조각 먹으면 아 배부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약간 이거는 좀 그래도 음.
음, 그거 살쪄요. 진짜 살쪘다가 이제 빠지고 그런 게 엄청 심해서 그렇지. 음, 살찝니다. 음. 살 진짜 나 진짜 잘 찌는데. 음, 내가 좀 어릴 때 살이 확 쪘다가 중학교 때쯤 살 쪘다가 확 빠져서 그 이후로 약간 살쪄도 금방 빠져서. 약간 친구 누나 어저께 편의점 못 갔다고 해서 복수하는 것 같은데. 아니야, 나 요즘 하루에 한 끼 안 먹어. 나 새벽에도 먹고 그래서. 음. 요즘에 약간 야식을 너무 많이 먹어. 약간 새벽에 군것질 너무 많이 해. 진짜. 근데 어쩔 수가 없어. 너희들이랑 내가 사는 생활 패턴이 틀리기 때문에. 너희들 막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잖아. 근데 나는 오늘도 네 시 반에 일어났단 말이야. 오후 네 시 반에. 음, 그때 일어나서 좀 쉬고 쉬고 정신 차리고 하다 보면 저녁 방송 시간이야. 그래서 방송 시 이렇게 방송 때 먹거나 아니 밥 먹기 전에 방송 전에 먹거나 그러면은 끝나고 나서 난 이제 점심인 거야. <laughs> 이게 아침에 먹고, 음, 아침에 먹고 새벽에 먹고 이제 한 다섯 시, 여섯 시쯤 자는 거야, 자는 거지. 나 새벽 다섯 시, 여섯 시쯤 자요. 음. 어떻게 보면 지금의 아점이지. 아침이랑 점심. 여러분들이 먹는 흔한 아점. 근데 제가 책임질 수가 없어. 그럼 내 생활 패턴이 안 맞아. 나 그럼 바로 방종 끝나면 바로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할 게 없어. 그리고 저 그거 생각 중이에요. 지금. 지금 공부할까 생각 중인데 이모티콘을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야.
음. 내가 진짜 그려가지고. 음, 내 거, 내, 얼, 나 분 따서. 아니, 뭐야. <laughs> 원래 스파게티 면은 두껍습니다. 예전이었으면 이거까지 다 먹겠는데, 솔직히 힘들어요. <laughs> 이건 밥만 먹으려고. 후식은 오늘 없어. 나 오늘, 솔직히 이것도 배불러요. 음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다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. 바이.